세계 삼 대 오페라 극장을 모두 지휘한 동양인 최초의 지휘자, 바로 우리의 자랑스러운 마에스트로 정명훈 선생님이에요. 한국 클래식 음악계의 역사적인 소식. 이천이십칠 년부터 정명훈이 이탈리아 라 스칼라 극장의 음악 감독을 맡게 된 거예요. 비이탈리아인으로는 두 번째, 동양인으로는 첫 번째 선임이에요. 쉽게 문을 열지 않던 그곳에서 선임되는 과정은 쉽지 않았어요. 자국인 선임 관례와 내부의 반대 의견이 있었죠. 총감독 오르톰비나는 베르디가 한국에서 찾은 보물이에요. 극찬하며 오직 음악적인 역량만을 평가해서 결정했대요. 이미 세계적인 피아니스트인 그의 지휘는 격렬함 대신 고요함 속에 깊은 격정을 담아내요. 과장된 동작 없이 눈빛과 호흡으로 오케스트라의 내면을 깨우죠. 여러분, 오늘 연주할 곡이 항상 최고의 곡이에요. 그 진심이 연주자와 관객을 감동시켰어요. 정명화, 정경화, 정명훈 삼남매를 세계적인 거장으로 키우신 어머니 이원숙 여사님의 헌신적인 사랑과 교육 철학도 정명훈의 뿌리가 되었죠. 쇼츠로 국제 이슈, 세계 속의 한국 음악가들 너무 자랑스럽네요.